마당 한켠 햇살을 머금고 고요히 서 있는 장독대를 기억하십니까? 어릴 적 어머니가 정화수를 떠놓고 비시던 그곳. 투박하지만 단단한 옹기들 속에서는 지금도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입맛은 떨어지고 돌도 씹어삼키던 소화력은 예전 같지 않아 속이 자주 더부룩해지곤 하죠. 그런데 우리 선조들은 이미 수천 년 전부터 이 문제를 해결할 완벽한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시간과 미생물이 빚어낸 발효의 지혜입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히 밥 반찬으로만 여겼던 된장과 김치가 사실은 시니어 여러분의 장 건강을 책임지는 최고의 천연 소화제이자 면역 치료제라는 사실을 역사적 진실과 함께 깊이 있게 들여다보려 합니다. 약보다 귀한 음식, 그 속에 담긴 천년의 비밀을 엽니다.
우리의 역사서 삼국사기를 보면 신라 신문왕이 왕비를 맞이할 때 보낸 예물 목록에 장과 메주가 당당히 적혀 있습니다. 쌀이나 비단만큼이나 귀한 대접을 받았던 것이 바로 발효식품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냉장고가 없던 시절 음식을 오래 보관하는 것은 생존과 직결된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조상들은 단순히 보관을 넘어 음식을 삭혀서 더 이로운 성분으로 바꾸는 변화의 기술을 터득했습니다. 특히 콩을 발효시켜 만든 된장은 거친 잡곡밥을 주식으로 하던 우리 민족에게 필수적인 단백질 공급원이자 거친 섬유질을 부드럽게 소화시키는 효소의 보고였습니다. 왕실의 수라상부터 서민의 밥상까지 장은 계급을 막론하고 한국인의 생명을 지탱해온 뿌리였습니다.
허준 선생은 동의보감에서 된장을 일러 불한열, 즉 성질이 차지도 뜨겁지도 않아 누구에게나 맞으며 독을 제거하고 소화를 돕는다고 기록했습니다. 처마 밑에 주렁주렁 매달려 있던 메주를 떠올려 보십시오. 볏짚으로 묶은 메주에는 바실러스 서브틸리스라는 강력한 고초균이 서식합니다. 이 균은 콩의 단백질을 아미노산으로 잘게 분해하는데 이 과정에서 생성되는 효소들이 시니어 여러분의 약해진 위장 기능을 대신해줍니다. 마치 뱃속에 유능한 일꾼들을 들여보내는 것과 같지요. 또한 잘 띄운 된장은 혈관 내 노폐물을 씻어내는 청소부 역할까지 수행합니다. 현대의학이 밝혀낸 바로는 된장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멜라노이딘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노화를 늦춘다고 합니다.
옛 어른들이 체했을 때 묽은 된장국을 끓여주던 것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경험으로 터득한 완벽한 의학 처방이었던 것입니다. 붉은 고춧가루가 들어간 김치가 우리 식탁에 오른 것은 임진왜란 이후 생각보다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그 전에는 소금에 절인 백김치나 동치미 형태가 주를 이뤘지요. 하지만 고춧가루가 더해지며 김치는 또 한 번 진화했습니다. 캡사이신 성분이 대사 활동을 촉진하고 발효 속도를 조절하여 유산균이 폭발적으로 증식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잘 익은 김치 1g에는 무려 1억 마리의 유산균이 살아 숨쉽니다. 이것은 요거트의 수십 배에 달하는 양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에게 김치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장내 미생물 균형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장내 유해균이 늘어나 면역력이 떨어지는데 김치 유산균은 장까지 살아서 도달해 유해균을 억제하고 장벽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밥 한 숟가락 위에 얹은 김치 한 조각이 비싼 영양제보다 더 확실하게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고 있는 셈입니다.
이제 전 세계가 우리의 장독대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슬로우푸드의 미학이 담긴 된장과 김치는 패스트푸드에 지친 현대인, 그리고 소화력이 약해진 시니어들에게 자연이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시니어 여러분께 권해드리는 방법은 심심하게 드시는 것입니다. 염도를 조금 낮춘 저염된장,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섭취하는 김치가 혈압 걱정 없이 발효의 효능을 온전히 누리는 비결입니다. 오늘 저녁 따뜻한 쌀밥에 보글보글 끓인 된장찌개, 그리고 잘 익은 김치 한 접시 어떠신가요? 그 소박한 밥상이 여러분의 몸을 살리고 마음까지 따뜻하게 채워줄 것입니다. 천년을 이어온 이 지혜로운 맛과 함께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 한 방울의 간장이 만들어지기까지 걸린 시간 3년. 기다림의 미학을 아는 민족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